맘마 먹을 시간. 응. 아, 끄끄끄끄끄끄. 아, 끄끄끄끄끄끄. 어, 왜? 뜨거워? 아빠 시켰는데? 뜨거? 괜찮아? 맛있어? 어때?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온도 좋아요. 음. 아빠랑 맛있는 저녁 식사 시간이에요. 맛있게 먹어줘요. 응? 까꿍. <laughs> 왜 이렇게 고개를 휙휙 돌려? 응? 응. 이거 좋아. 고개를 왜 자꾸 돌려? 응? 응. 고개를 왜 글로 돌려? 응? 맛있어? 응? 서윤아, 아, 이거 맛있어. 어. <laughs> 고개를 왜 글로 돌려? 왜, 왜? 니 거 많아. 아빠도 배고프단 말이야. 인간적으로 볼에 묻은 건 아빠 거 하자. 응? 아빠 저녁도 안 먹고 지금 이러고 있는데. 퓨 주주주주주주주주주주주주주주주. 응? 까꿍. 맘마 안 먹을 거예요? 아빠가 다 먹어 치워버린다. 까꿍. 이거 드셔보세요. 이거 맛있잖아요. 서윤아, 손가락. 손가락? 안 먹어? 배불러? 맘마 먹어야지, 서윤아. 안 먹어? 자, 아이고 잘 먹어라. 떨어진 것도 아빠 거. 이게 뺏어 먹는 게 아니라 아빠는 좀 깔끔하게 먹는 거 좋아하거든. 어차피 아빠가 다 치워야 되는 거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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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맛있게 먹고 있으면서. 또 줄게. 자, 자, 자. 아가? 서윤아, 밥, 맘마. 맘마, 맘마. 자. 응? 왜? 먹기 싫어? 맛이 없어? 맨날 너가 먹던 걸로 준비했는데? 맛있는 건데?
음, 텀이 좀 기네. 응? 천천히 먹기로 했어? 건강 챙겨? 왜? 응? 맘마? 맘마? 자. 아이고, 즐거운 저녁 시간이에요. 아이고, 이뻐라. 어이구, 이뻐. 이거 잘 먹어. 또 흘렸네. 여기는 어디 흘렸네? 음, 어제 건가? 다 흘렸어. 음, 미안해, 미안해. 알았어. 줄게. 아. 음, 뭐 잘 먹어요. 자. 아이고, 이거 잘 먹어요. 아이, 맛있다. 아이고, 맛있다. 알았어, 줄게, 줄게. 아이고야. 자자자자자자. 우구 잘 먹어. 우구 잘 먹어. 그냥 고개 흔들면서 그냥 뭐. 또 줄게. 자. 아. 미 뚜뚜뚜뚜뚜 르르르르르르 르르르 르르르르르르. 안 먹어? 아빠 다 먹는다. 암냠냠냠냠냠. 아, 암냠냠냠. 암냠냠냠. 다 없었다. 암냠냠. 이용, 서윤이까. 임서윤, 배가 안 고파? 밥을 언제 먹은 거야? 자, 자. 아빠 다 먹는다, 서윤아. 응? 빨리 맘마 먹어. 응? 맘마. 손 빼고, 맘마, 맘마. 어, 미안해, 미안해. 어, 어, 어. 음. 아이고, 또 흘렸네. 음. 맛있네. <laughs> 흘리지 마, 그러니까. 흘리면 아빠 거야. 아, 서윤아. 아, 아. 서윤아. 맘마. 맘마. 오늘따라 손가락 많이 빠네. 빨리. 아빠 힘들어. 아이고, 아이고, 손 대지 말고. 어이구, 손, 손으로 하면 안 돼요. 다쳐요. 음.
맛있어. 먹어 죽겠어요. 자요. 서윤아, 밥 한 번 먹고 손가락 계속 빨면 어떡해. 아이고, 아이고, 손 안 돼. 그렇지. 어이구 잘 먹어, 어이구 잘 먹어, 어이구 잘 먹어, 어이구 잘 먹어, 어이구 잘 먹어. 고개 흔드는 거 보세요. 자, 자, 우와. 왜, 왜, 왜 그래? 천천히 먹어, 서윤아. 왜 목말라? 왜? 물, 물 먹을래? 어? 기분이 안 좋아? 응. 왜 오늘 기분이 안 좋아? 뭐야? 응, 마시시오. 응, 응, 응. 왜, 왜, 왜 그래? 자, 우구. 목욕도 했잖아요. 깔끔하게 했잖아요. 아빠가 다 시켜줬잖아요. 왜 울어, 왜, 왜 그래? 응? 응가도 다 치워줘. 샤워도 시켜줘. 물놀이도 해줘. 로션도 발라줘. 옷도 갈아입혀줘. 밥도 먹여줘. 어린이집에서 갖고 온 거 다, 다 닦고 다 세척하고 그랬어요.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왜, 왜, 왜? 왜, 왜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응? 응, 응, 괜찮아. 응. 왜 그래? 왜, 왜? 그래. 응? 아, 맘마? 어구, 맛있다! 아이고, 끄, 끄, 끄. 왜? 뭐가 불편해? 왜 그래? 왜 그래? 자, 자, 응?
응? 뚜루루루루루루루 뚜뚜 뚜루루루루루 뚜뚜 까꿍 까꿍. 졸리지 너. 너 졸리다. 아, 아빠 그 캐치를 늦, 늦게 했네. 야, 이거 먹고 자면 돼, 서윤아. 이거 먹고 자면 돼. 응, 응. 아빠가 재워줄게. 걱정하지 마. 지금 졸리긴 졸리네. 지금 졸린데 약간 배고파. 알았어, 알았어. 이거 먹고 거의 다 먹었어, 서윤아. 이거 아빠가 이거 다 먹어버려? 알았어, 알았어. 재워줄게. 이거 먹고 자자. 이거 먹고 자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거 먹고 자자. 너 낮잠 안 잤지, 어린이집에서? 응? 이거 먹어. 서윤 졸려 지금. 아이고 눈이 막 감겨. 아이고 이거 어떡하냐. 나머지는 아빠가 먹어야겠네. 어쩔 수 없이. 응? 아빠가 어쩔 수 없이 먹어야겠구만. 어쩔 수 없는 거는 엄마도 이해해주겠지. 애기, 애기. 서윤아, 참으면 안 돼. 힘을 내, 서윤아. 이거 먹고 자, 먹고. 응, 그렇지. 너는 먹는 거 좋아하잖아, 원래. 먹다 보면 또 잠도 깨고, 어? 그런 거지 뭐. 그래, 정신력으로 버티는 거야. 그래, 그렇지. 정신력으로 먹는 거야, 정신력으로. 너무 졸리면 자도 돼. 내가 아직 버틸 수 있어. 어구 잘 먹어, 어구 잘 먹어. 괜찮아. 거의 다 먹었어, 이제. 어, 거의 다 먹었어요. 다 먹었다요. 자, 자, 네가 봐봐. 자, 다 먹었지? 다 먹었어요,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자, 진짜 아빠 먹고 싶은 거 진짜 참고 주는 거다, 진짜. 영, 영광인 줄 알아. 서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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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을 내. 서윤아. 아, 서윤이 졸린 거 맞췄어, 그래도. 아, 대박. 서윤아, 아빠는 너한테 관심이 참 맞아, 많아. 아이고 졸려, 아이고 졸려, 아이고 졸려.
너무 졸려요. 아이고 졸려요. 엄마, 서윤아 맘마 못 먹어? 서윤아 이거 못 먹어? 서윤아 딱 두 스푼 남았어. 못 먹어? 어떡해. 어떡해. 졸려 지금. 졸려요. 아이고. 아가. 서윤아. 아이고. 어떡하면 좋아, 서윤아. 아이고. 어린이집에서 어떻게 논 거야? 응? 아주 재미나게 놀았나 봐. 꾸벅꾸벅 졸아요. 아이 귀여워. 잘 자, 서윤아. 손 닦고 재워줄게. 사랑해.